매장 운영에 꼭 필요한 다양한 제휴 혜택을 이용하고 싶으세요? U+ 우리가게패키지 앱 사장님 광장에서 제공하는 제휴 혜택과 이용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천천히 순서대로 따라해주세요. 제휴사 혜택입니다. 경영관리 노트 서비스 캐시노트에서 우리 매장 매출 현황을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는 캐시노트 고급형을 육 개월간 무료로 제공합니다. 알바 구인구직 포털 서비스 알바천국에서 사장님의 채용 공고가 제일 처음에 보이도록 점프업 팔 회권을 삼 개월간 무료로 제공합니다. 제휴사 혜택 이용 방법입니다. U+ 우리가게패키지 앱에 접속해주세요. 화면 아래에 있는 사장님 광장을 눌러주세요. 앞서 소개했던 제휴 혜택 중 원하는 서비스를 선택해주세요. 상세 혜택을 확인하고 아래에 있는 서비스 이용을 눌러주세요. 서비스 신청 절차에 필요한 정보를 빠짐없이 입력하고 모든 등록을 완료해주세요. 여기서 잠깐! 캐시노트의 경우 인증 후 한 시간 내 카카오톡으로 쿠폰 발급 안내 알림톡이 발송됩니다. 알림톡에서 확인하러 가기를 눌러주세요. 캐시노트 로그인 화면이 나옵니다. 카카오 로그인을 눌러 로그인해주세요. 쿠폰 지급 페이지에서 쿠폰 받기를 눌러주세요. 쿠폰 발급이 완료됩니다. 발급받으신 쿠폰은 설정, 이용권 결제 관리, 이용권 쿠폰 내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바천국의 경우 아래의 U+ 가입자 인증하기를 눌러 자동으로 복사된 인증번호를 붙여넣고 인증한 후 쿠폰함에서 점프업 팔 회 일 일 쿠폰을 확인하고 사용하세요.
어때요? 도움이 되셨나요? 엘지 유플러스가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해 보다 자세히 알고 싶다면 U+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 고객님을 위해 준비한 다양한 서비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